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에이치엑스 삼백 에이 사용하고 계신, 어, 고객님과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진안 북위에서 산 임도 작업을 하고 있고요. 이 전 차, 차도 알 삼백 타고 있었는데 한 십일 년 썼어요. 근데 하부나 이런 게 참 마음에 들고 오래 견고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에이치엑스 삼백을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이 차 해본 경우로 연비나 이런 게 너무 좋아서 참 만족하고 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지금 연비 말씀하셨는데요. 혹시 지금 이걸 장비 타시면서 대략 하루에 연비 어느 정도 먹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?
브레카 작업을 할 경우 하루, 하루에 한 백삼십 정도 먹고 있고, 이제 버켓 작업할 때는 한 백오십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.
예. 예, 예. 아, 그때 이제 알피엠은 어느 정도 놓고 쓰세요?
버켓 작업할 경우 S모드 일곱 칸 하니까 한 천육백, 천육백사십 정도 이렇게 두고 사용하고, 브레카는 이게 천오백사십 저기인데 브레카 작동할 때는 한 천사백사십으로 이게 알피엠이 작동이 되더라고요.
천육백 정도? 네네. 브레카는요? 네네. 천사백삼십이요? 아, 예. 그 브레카 치실 때 two pump 모드 놓고 쓰시면 연비도 적게 나오는데 그렇게 쓰고 계시죠?
네, two pump 모드로 전환해서 쓰고 있습니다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사장님, 근데 연비가 그 정도면 저희 그 사장님을 이렇게 고용하신 이 업체에서도 굉장히 좋아하겠네요.
그 저기들은 그 사람들이 그런 건 이제 별로 못 느끼는 것 같아요.
<laughs> 예.
얘기는 안 하니까.
<laughs> 아, 예.
음.
사장님, 그 혹시 장비 타시면서 좀 불편하거나 이런 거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, 혹시 이런 거 좀 있을까요?
글쎄요, 저는 이제 현대차를 지금 계속 쭉 하다 보니까 크게 저인 건 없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러세요?
네.
아, 예. 저희 이 차 연비를 좀 개선하기 위해서 엔진 알피엠을 좀 낮췄고요. 그전 모델보다.
네.
대신에 이제 펌프를 더 키워가지고 사장님 사용하시는 데는 별 차이가 없게끔 만들어놨어요.
네.
그래서 연비도 좀 개선이 됐고, 아마 사장님이 좀 그런 걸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소음도 조금 줄었어요.
네.
그전 차보다. 결국 사장님이 운영하시면서 조금 더 좋게 느끼시지 않으실까 저희는 기대하고 있는데, 사장님이 또 그렇게 평가를 해주시니까 저희는 참 기분이 좋습니다.
아, 참 한 가지 저기 또 엔진오일 주입구 캡이 좀 위치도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구멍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깔때기 꽂는 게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요.
예, 예. 네네. 네, 맞습니다.
이게 좀.
예. 그 부분도 저희가 알고 있고 좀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참고로 말씀드리면, 사장님 이 차가 전에 타시던 차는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오백 시간이었을 거예요.
네.
저희가 이번에 그 조금 불편해진 것도 있는데 교환 주기도 늘어났어요.
팔백 시간으로 늘어나는 건 알고 있습니다.
예, 팔백 시간으로 늘어났어요, 사장님. 그래서 오일 교환하실 때 대리점에 가셔서 장수명 엔진오일을 달라고 꼭 말씀하셔야지 대리점에서 챙겨줄 거예요.
네, 예, 예.
근데 가격이 오백 시간에서 팔백 시간 하면 일 점 육 배잖아요. 그만큼 안 올라가거든요. 그러니까 사장님한테 그만큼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예, 혹시 그거 말고 좀 다른 거는 좀 어떠신가요?
다른 건 이렇게 이제 써봐서 그러니까 별로 불편한 건 못 느껴요.
예. 아, 그리고 저희가 이 모델 좀 하면서 옆에 이제 범퍼 같은 것도 좀 넣었는데 그거는 어떠세요, 사장님?
예. 네.
도움은 되는 것 같아요. 옆에 갔을 때, 예, 저도 지금 옆에서 한번 봤는데 <laughs> 거기만 뭐 도색만 살짝 하면 될 부분이고 찌그러지지 않으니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네. 네네. 네. 아, 그래요?
네.
예. 또 저희 새로 들어간 기능 중에 왼쪽 레바로만 주행하는 거 있는데 혹시 그거 써보셨어요?
음, 아, 예, 알고 있습니다. 예. 우리는 산 작업을 하니까 주행을 많이 하는 게 아니니까 그건 아직 쓰지는 않는데 알고는 있습니다.
네. 네네.
예.
아, 그러세요? 주행 좀 많은 현장에서는 좀 쓰시면 좀 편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저희가 넣어놔봤거든요.
아, 음, 음, 그렇죠. 편하죠. 그것은 하나만 가지고도 작동을 그대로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.
네. 네. 그다음에 산에 올라갈 때도 레바 잡고 두 발 하고 이러면 되게 불편한데 그때도 조금 편하시지 않을까라고 해서 넣어봤거든요.
그렇죠. 네네. 네, 맞아요. 예.
아, 예.
작업하시면서 장시간 캐빈 내에 머무르시는 경우가 많잖아요.
예.
캐빈 내 환경 같은 거는 어떻게 개선점을 느끼시는 부분이 있나요?
글쎄요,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문 열어놓고 작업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<laughs> 그건 별로 못 느끼겠습니다.
어, 에어컨 사용해 보셨나요?
예, 예, 에어컨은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시원하고.
아, 그러세요?
<laughs>
그 문을 거의 닫아놓고 사용하시면 모르겠는데 열어놓으셨다고 그러니까 <laughs> 예.
예, 창문 열고 많이 작업을 하니까요.
저희가 이제 그전 차하고는 조금 다르게 문짝에 유리를 조금 더 키워놨어요. 그래서 옆에 시야성을 좀 더 개선시켜놨는데 문을 열어놓으시면 사실 의미가 없겠네요.
네. 아, 네. 거의 혼자 작업하는 걸 보다 보니까 산에서 주로 그렇게 많이 하죠.
네네. 사장님, 그러면 아까 잠깐 연비 얘기하셨는데 같은 동작을 그 전에 타셨을 때는 보통 얼마 나왔었어요?
네.
그거는?
그전 차 같은 경우는 브레카 작업을 해도 연비 기름이 더 똑같이 먹었었거든요.
예.
하루 한 백팔십?
아, 백팔십에서 백삼십으로 줄었다는 말씀이시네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.
어, 사업주 입장에서는 되게 좋아하겠네요. 정말 좋아하겠네요. <laughs>
어, 마지막으로 현대건설기계에 한마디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?
서비스 요원들을 좀 더 정착을 시켜서 바로바로 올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좀 좋겠습니다.
아무래도 사장님이 제일 불편하고 저희 회사한테 좀 바라고 싶은 가장 큰 게 서비스실 것 같아요.
음, 네,
예, 그 부분들 계속 개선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저희가 개선하는 만큼 사장님들이 만족하는 수준은 사실 더 많이 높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조금씩이라도 저희가 계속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
<laughs>
네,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